박동훈 안수집사 종묘공원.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이천칠 년 팔월 어느 날 나는 카메라를 메고 매미 우는 소리를 들으며 녹음 짙은 그늘을 거닐었다. 그곳은 말 그대로 수많은 사람들의 쉼터로 알려진 종로 삼가 종묘공원이었다. 하늘을 가리는 느티나무 숲과 잘 가꾸어진 정원, 그리고 풀과 나무 사이로 아름다운 무궁화꽃이 활짝 피어 나를 반겨주는 듯했다. 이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은 지난 세월 이 나라의 온갖 전란 속에 몸바쳐온 청년들로 어느덧 백발이 되었다. 그들은 이제 한가한 몸이 되어 장기와 바둑을 두는 인생이 되어 아까운 세월을 허송하는 것만 같아 안타까웠다. 그런가 하면 한편에서는 젊은이들이 길다란 벤치에 걸쳐 앉아 한 잔 술을 기울이며 더 먹거니 덜 먹거니 떠들어댄다. 그들은 또 어떤 사연이 있어서인지 마득게 빨아들인 담배 연기 속에 한숨을 실어 보기 좋게 내뿜는다. 그리고 흔들리는 몸매와 말투가 상당히 거칠어진다. 참으로 그 모양새가 꼴불견이다. 나는 발걸음을 돌려 또 한 곳에 이른다. 독립운동가 이상재 선생의 동상 앞에 발길을 멈춘다. 그곳에 모여든 많은 서예가들이 제각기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전시나 하는 것처럼 땅바닥에 늘어놓았다. 그리고 엄숙한 희호 대회를 방불케 한 그 모습들은 모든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 나도 역시 힘차게 북길 가는 곳에 넋을 잃고 바라본다. 감탄사가 절로 난다. 그윽이 풍겨주는 북향의 정겨움이 공원은 물론 내 마음을 사로잡았다. 또 눈을 돌려 한 곳에 가보았다. 그곳에는 많은 사람이 모인 앞에서 두 손을 번쩍 높이 들고 한 노인이 힘차게 외치고 있다. 강하고 쉰 목소리는 어디서 나오는지 쩌렁쩌렁 울리고 있었다. 주 예수를 믿어라. 천하보다 귀한 생명 살아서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갑시다. 지옥에 가면 안 됩니다. 아니 큰일 납니다. 이에 나의 기도 눈도 자꾸만 쏠린다. 그는 핸드마이크로 계속 외치고 또 부르짖는다. 알고 보니 그는 향년 구십일 세 된 김우특 장로란다. 그는 공원뿐 아니라 전철에도 버스에도 사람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마다 않고 전도의 사명을 누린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건강의 복과 자녀의 복 그리고 물질의 복도 내려주심을 감사해서 주의 계명을 순종함으로 행한다는 것이다. 오직 남은 인생을 헌신하고 또한 선한 일에 써달라고 탑골선교 후원금을 정기적으로 송금한다고 한다. 참 놀랍고도 감사하며 존경스러운 어른이시다. 그리고 그 탑골 선교를 잘 이끌어간 미모의 한 여인이 있었다. 그는 바로 정복자 전도사였다. 그 선교에서는 수많은 노인들과 노숙자를 대상으로 하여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고 사랑의 빵과 음료를 제공하여 왔다는 것이다. 그들은 또 베푸는 손길에 항상 흐뭇했고 주는 자나 받는 자나 즐거움과 기쁨이 넘쳐났다고 한다. 이 행사는 매주 사회 날씨와는 관계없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추우나 더우나 바람이 부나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것이다. 그리고 또 이들은 매월 의료 서비스도 한단다. 각계각층에서 의료를 제공받아 노숙자들에게 나눠주기도 한단다. 그리고 또 더러는 이발 미용 봉사도 하는가 하면 어깨띠를 띠고 환경정화 운동 차원에서 청소 봉사도 한다는 것이다. 이 소문이 이어져 기독교 방송 새롭게 하소서 전파를 타기도 했단다.
정말 자랑스러운 일, 칭찬받을 만한 일이다. 이런 아름다운 미담은 기담을 만하게 이런 소재를 써보는 것이다. 그러나 아쉬움이 있다면 공원 안에는 종로 국악정이 멋있게 세워져 있었다. 그리하여 여러 예술단들이 찾아와서 노인들을 위한 노래잔치와 춤이 잘 어울리는 한마당이도 했단다. 그러나 지금은 국악정이 사라지고 그 자리는 꽃나무만이 채워져 있을 뿐이다. 이제는 조용한 분위기 장기 바둑 경연 연습이나 하는 것처럼 골몰하는 모습들이다. 그리고 군데군데 모여 무엇인가 토해내는 듯한 열정에 귀를 기울여 듣기도 한다. 그리고 또 말없이 애로에 앉아있는 그 모습이 쓸쓸하게 보여진다. 그들의 빈마음을 누가 알려 오직 앞에 쓴 선교사들의 몫으로 먹여주고 입혀주는 데는 한계가 있다. 우리 모두 사랑의 손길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종묘공원은 종묘사직에 들어가는 길목이요 또 거쳐가는 묘지이다. 옛날 임금의 행차시 이곳의 말과 수레 그리고 가진 장비를 머무르게 한 처소이기도 하다. 종묘는 조선 왕조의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봉안하여 제사를 드린 곳이다. 종묘사적 백이십오 호는 뛰어난 건축의 가치와 육백 년이 넘도록 이어져온 제례 행사 등 문화적 가치가 인정되어 천구백구십오 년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다. 그래서 문화재청은 관리소를 두어 보호하며 안내도 전문 해설자를 두어 각국 말로 통역을 해주기도 한다. 필자는 우리 국민이라면 한 번쯤 탐방하여 산 역사의 체험을 꼭 고면하고 싶다. 그리고 또 어르신들의 건강검진도 마련하였고 마지막 주에는 장수 사진도 촬영한다 하니 얼마나 좋은 일인가. 이제는 세계인이 드나드는 모습이 눈에 많이 선하다. 카메라 후레쉬가 여기저기서 터진다. 참으로 흐뭇한 마음이다. 조용하면서도 정결하고 오래 묵은 숲속 가까이 벌레 우는 소리도 들을 수가 있다. 종묘 들어가는 입구 종묘공원은 우리 모두의 휴식처요 대한민국의 서울 중심가. 이제는 귀중한 보배의 명소다. 더더욱 아끼고 사랑하여 전 국민 누구나 생애 여가 선용을 하였으면 한다. 그리고 공원 당국에 바랄 것이 있다면 우리 민족의 혼과 어리에 담겨진 무궁화 동산으로 가꾸었으면 하는 마음이다. 찬란한 무궁화 꽃향기를 흠미하면서 역사의 한 증거를 살펴본다는 것은 우리 민족의 빛나는 유산으로 꽃이 피리라. 영원 영원 영원히. 이천팔 년 팔월.